라거입니다. 오늘은 하이픽셀 서버를 해볼 건데요. 이거는 많이 들어보셨죠? 도티나 그런 데 있는 하이픽셀 서버인데요. 그 하이픽셀은 컴퓨터에서 많이 뛰어나 있는데 핸드폰은 그렇게 뛰어나 있지 않아서 이거 게임이 몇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럼 일단은 PVP를 해야 되겠죠? 저는 PVP를 하니까 헝거게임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가 헝거게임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23명이라 떠있죠? 이제 여기 초가 뜹니다. 그럼 이 초가 다 되면 게임이 시작되고요. 헝거게임입니다. 그리고 이 하이픽셀 서버에서는 신속 효과가 부여됩니다. 방송 끝나고 있습니다. 아, 하나도 못 갖고 갔어. 아, 진짜 나 거진데. 네. 제가 지금 그지예요. 힘이 없어. 오지마! 저 님이 저를 쫓으면 안 돼요. 왜냐, 저의 스킨은 세븐나이츠의 에이스입니다. 그래서 합쳐서 장군이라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서버는 외국 서버입니다. 아, 그리고 나중에 서버도 올릴 건데, 날치의 서버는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고 싶다! 그럼 날치 서버에 들어가서 오시면 되는데요. 제가 돈이 별로 없어서 돈 기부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제 돈이 갖고 싶어요. 돈을 엄청 많이 모아야 되라. 때려잡아, 때려잡아, 때려잡아. 여러분들 이거 때려잡아야 됩니다. 이분이 무기가 없으신가 봐요. 저기 한명 뒤지셨고. 상자 털고 있을 때 죽여야 돼요. 클래스를 보여주면서 여기다 잡아줍시다. 여러분은 아이템만 좋고요. 아이템만 좋으시고요. 저분은 무기가 없은 것 같습니다. 템템템.
네. 당근 좀 먹읍시다. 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뒤치기 하다, 뒤치기 하다. 저분도 먹었습니다. 빨리 빨리. 여자분이시다요. 남자분이시면 저한테 무조건 돌진할 거거든요. 100%. 근데 저에게 돌진을 잘 안 해요. 그래서 빨리 죽입시다. 님이 멍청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맞다. 그리고 2차 방송으로 재료님과 함께 방송하는데요. 재료님 목소리를 좀 들려주겠습니다. 재료님?
네.
아까부터 옆에서 쫑알쫑알 거리시더라고요.
네. 너무 말이 하고 싶어서.
좀 입 좀 닫고 살아요. 재료님 말이 많아.
네. 네, 저 갈게요, 빠빠.
네, 그러면 헝거게임 날치 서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날치 서버는 지금 제가 돈이 많아요. 돈이 많아서 제가 좀, 여기는 경제 서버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돈을 벌어서 자신 땅을 사야 되는데 전 너무 돈이 없어요. 10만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돈을 깨면 제가 지금 돈이 좀, 그리고 네, 딱히 없고, 네, 이거는 다른 서버가 하나 있습니다. 이 서버 재밌다 해서 한번 깔아봤는데, 전 모르겠어요. 이게 형식이 쿠키런이거든요. 쿠키런이어서 봐보세요. U를 받으면 이쪽으로 가고 주황색은 점프. 기반함을 밟게 되면 죽습니다. 이게 저도 신기해요, 서버가.
빵야, 빵야. 잠깐만. 근데 오히려 보셨죠? 하얀색 2도인데. 이제 저는 스테이지 1을 클리어해야 2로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저도 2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여기도 한국 서버입니다. 네, 이거는 제 잘못하고 하이픽셀 서버 보내드리겠습니다. 하이픽셀은 놀 게 많아요. 맨 처음에 일단 이거는 돌검 들고 싸우는 겁니다. PVP를 할 수 있죠. 네, 이거는 부실 다시 나옵니다. 부실 생각 전혀 하지 마시고요. 이분도 부시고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아, 맞다. 제 스킨을 안 보여드렸네요. 저는 에이스입니다. 또, 미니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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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자는 미니게임입니다. 제리님은 땅을 더 좋아하세요? 보세요. 좋아하세요, 땅을. 미니게임은 여기 미국어여서 영어, 영어, 영어 3 시작됐습니다. 다이아 갑바. 이건 다이아 갑바를 입어야 됩니다. 이 문제예요, 문제. 문제. 우와, 이분도 세븐나이츠 reskin이다. 네. 날아야 됩니다. 네, 위 초록 색깔 글씨는 잘한 거고요. 위 색깔 그러면 안 돼요. 여기 이거는 이런 거에 하지 말라라는 뜻이에요. 빨간색. 빨간색 나왔죠. 뭐를 하지 말아라. 응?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네, TNT 들라는 소리예요. 이 색깔, 이 색깔, 이 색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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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똑같죠? Win! 예! TNT를 들지 마라. Win! TNT를 피해야 된다. Win! 마지막. 이건 영어가 이해가 안 돼서, 어? 뭐지? Win! 호박이었나봐요? 호박이 먹었겠지. 이건 떨어져야 돼요. Win! 제가 9개를 9번을 틀렸네요. 이제 여기 들어갔어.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한국 게임이고요. 배틀, 하늘섬 대결, 그리고 이거는 미니게임. 이거는 돌검으로 싸우는 겁니다. 네, 그럼 2편 하도록 하겠습니다. 1편은 끝입니다.